2024년 8월 며칠이지? 15일 오늘 광복절이에요. 우리 윤재 태어난 지 며칠 됐어요, 뭐? 한 140일 됐나? 4개월 차 우리 윤재 모습을 기록을 합니다. 윤재는 이렇게 아주 토실토실한 아기여서 이렇게 허벅지도 통통하고 이제 엄마 하면은 알아보고, 그리고 이렇게 살이 토실토실 미쉐린 타이어 같이 되어 있고 아주 귀여워 죽겠어요. 발가락 귀여워. 윤재야, 엄마 아빠가 많이 윤재 사랑해. 엄마 아빠한테 와줘서 고마워요. 이게 미모를 담지 못하네. 응? 윤재 미모를 담지 못해.
사진 찍으면 좀 넙대대하게 나와, 윤재가.
윤재가 더 귀여운데, 더 예쁘게 생겼는데. <laughs> 그래서 조금 살이 빠졌어.
이걸로 찍어야 돼.
안녕.
이걸로.